아, 근데 저기 안 뛴대요? 아, 뭐 그래.
어떻게든 이기면 되는 거야.
Nice 패스! JYPBT! Nice nice nice.
휴식 시간 드릴까요? 이 분? 약간 건들자. 어, 우리 선수 안 뛸 건데? 설마 우리 우리 쉬시는데.
우리 선수분들 안, 안 뛰는데.
잠깐 쉬실 거예요. 설마 설마 거기는 뛰지 않으세요? 설마 자존심이 있지. 아.
저희 없어요. 저희 그런 거 없어요.
자존심 없대요.
평소에 alley-oop 같은 거 즐겨 하세요?
즐겨 하는데 잘 성공하지는
아니야, 아니야. 팔 하나에 이십 킬로그램예요.
그러니까 팔이 저보다 두꺼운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쳐봐. 팔굽혀펴기로.
어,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근데 얘 왜 이렇게 커졌지 진짜?
대박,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우리도 빨리 누구 없나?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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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몸 찢어요. 우리도 다리 찢기.
다리 찢기가 뭐야?
작전 작전.
네. 저희가 답이 없나요 혹시?
그 슛 확실하게 득점하면 문제 없다고.
아, 수비 잘해.
득점하래요. 네.
공격 잘하고 수비 잘하고. 여기 보여 빨간 거? 거기다 넣으면 돼.
아, 근데 저기 안 뛴대요? 아, 뭐 그래. 우리를 뭐 얼마나 얕봐.
어떻게든 이기면 되는 거야.
가자. 박진영 팀 가자.
박진영.
화이팅!
나이스!
아, 정현, 와, 진짜, 와.
어? 넣었다, 넣었다, 넣었다.
저희가 없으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희가 있어도 적극적으로 하시면 저희가 막 잡고 패스하고 할 테니까. 저희 이제 수비 완전 누가든지 지금 쟤네 매너 플레이를 안 해가지고.
아, 마나 프레시.
힘드신가요? <laughs>
이렇게 땀이 많이 날 줄 몰랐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쪽이 안 뛰었구나.
저희가 소금 칠까요, 이번에?
네, 그러면 우리 힘껏 날려주는 걸로. 그러니까. 오케이, 화이팅! Let's go.
마지막 마지막.
JYPBT! 화이팅!
오이, 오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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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네, 이렇게 하나은행 선수들과 여성 동호인들 분들이랑 이제 오 대 오를 잘 마쳤습니다. 어, 역시 박진영인가 <laughs> 박진영 선수랑 이제 사키님, 어, 사키 선수 팀의 이 승리가 되었습니다.
기대도 많이 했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더 뭔가 너무 잘하셔가지고 되게 깜짝 놀랐고, 그러고 좀 에너지가 되게 밝아서 저도 같이 하는 동안 되게 즐거웠습니다.
えっと、韓国でバスケをしている方と初めてこういう機会を設けてもらったので、とても楽しかったです。
어, 생각보다 다들 너무 좋은 실력을 가지신 분들도 많고 다들 너무 잘 뛰셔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진짜 뛰면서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생각보다 대회에서도 꼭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분들이랑 이렇게 재밌게 농구할 수 있어서 되게 기뻤고 생각보다 너무 잘하셔서 놀랐습니다.
보기에 가장 인상 깊었던 선수를 뽑자면 어떤 선수가 될까요?
아, 진짜 한 명 뽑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잠깐만. 진짜 다 잘해주셨는데 그래도 뭔가 이분이
그 어떤 면이 좀 인상 깊었나요?
좀 뭔가 안 보이는 부분에서 꾸준히 일을 좀 많이 해주신다 느꼈고 뭔가 볼 배급이 노룩패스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뭔가 공 올 줄 모르고 있다가 받은 적도 많고 뭔가 그런 부분에서 공을 좀 많이 순환시켜 주셔서 저희가 또 슛찬스도 나고 그랬기 때문에 좀 뽑은 것 같습니다.
네. 자, 팀을 대표해서 나오셨는데 우리 팀의 실력을 좀 잘 보여준 것 같다 싶은가요?
뭐 저희 팀에서 제가 제일 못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걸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원래 벤치에만 있는데 <laughs> 저희 또 어린 친구들이 더 잘 해줄 거라고 믿고 저희 친구들한테 다시 가서 잘 설명해주고 준비해야겠습니다.
저는 반대로 팀에서 거의 막내급인데 다음엔 언니들이랑 와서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맛보기로 그냥 그, 그 열심히 뛰긴 했는데 본선 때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뭔가 저희 여자 농구가 그래도 좀 저희한테도 좀 감사한 기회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동호회 분들도 이렇게 농구 잘하고 좋아해 주셔서 많은 이제 여자 농구도 알리고 하면 저희한테도 또 좋은 부분이니까 다들 다치지 말고 좀 지금처럼 즐기면서 대회 잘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또 JYPBT니까 박진영 선수가 어, 마지막으로 JYPBT 선창하시면 저희가 다 같이 화이팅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JYPBT!
화이팅!
우리 지금 네가 동호회 같아. 망설이지 말고 잡으면 바로 그냥. 네. 멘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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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으로 맨으로. 하나, 둘, 셋.
Call me your majesty, either that or your tragedy.